예, 한수 역을 맡았던 이성민입니다. 예, 영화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 예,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민태영 맡은 유재명입니다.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 자리고요. 저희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고 오히려 제가 질문하고 묻고 싶을 정도로 많이 궁금합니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춘배 역할의 전혜진입니다. 저희도 좀 같이 봐서 그런지 지금 약간 너무 힘을 주고 봐가지고 영화를 예, 그 나름 또 즐겼다고 생각하는데 저 역시 어떻게 보셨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비스트에서 종찬 역을 맡은 최다니엘입니다. 네, 저희도 같이 이제 영화 보고 나서 또 이렇게 음악이랑 뭐 모든 효과들이 이렇게 완성된 건 저도 처음 봤는데요. 네, 네, 참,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감독님 생각하고 비슷하기도 한데 저희를 그냥 일반적인 형사물, 스릴러, 범인을 잡는 영화로 보는 게 아니라 범인을 잡기 위해 달려가는 두 형사들의 이야기로 영화를 보시면은 다른 형사물하고 다르게 영화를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뭐 저희 영화의 매력을 마음껏 어필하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잘 떠오르지를 않습니다. 영화를 되게 좋았고 우리가 찍었는가 싶은 정도로 좀 가슴이 좀 뻐근한 그런 감정이 느껴지는데 어떤 부분 때문에 저희 영화를 이렇게 좋은 영화, 재밌는 영화라고 추천할 수 있는지를 말하라고 한다면 딱히 뭔가 떠오르지 않는 그 좀 묘한 이상한 기분이 듭니다. 되게 익숙한 듯 하지만 또 다르고 인물들을 바라보는 관점이 너무 처절한데 또 공감되기도 하고 이야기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끝을 알 수 없게 흘러가는 어떤 이야기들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예, 아주 좀 이렇게 그런 문장밖에 떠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참 영화를 직접 본다면 그거를 알 수 있을 것이라는 좀 막연한 말씀밖에 드릴 수가 없네요. 네.
네, 뭐 두 형사 인물의 그 쫓아가는 재미 말할 것도 없고 저는 여태 보지 못했던 어떤 배우들의 뭐 여기 세 분뿐만이 아니라 네 명뿐만이 아니라 나왔던 선배님들 후배들 이렇게 연기를 보면서 그 재미 또한 굉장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물론 이렇게 뭐 선과 악 이렇게 딱 나눠져 있고 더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부담이 없는 그런 영화들도 많이 있었고 또 다른 식으로 어떤 게 선인지 악인지 모르는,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그런 다른 많은 좋은 영화들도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 비스트도 쉽게 이것은 이런 영화입니다라고 이렇게 주어지고 조금 주입되는 그런 영화라기보다는 좀 자기 보는 사람이 생각할 수 있고 이 극중에 나오는 한수나 뭐 민태나 그런 인물들과는 다르지만은 어떤 비슷한 상황에서 내가 비슷한 선택을 했을 때 그에 따른 것을 어떤 몫을 졌을 때가 좀 생각이 들 수도 있다고, 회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누구나 다 살면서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영화다 보니까 되게 좀 극적인 그런 상황들이 많은데 그런 걸 보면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어떤 지난 상황들이나 앞으로 닥칠 상황들을 좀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또한 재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가운데 봐주시고요.